자, 지금은 예배 시간입니다. 우리 함께 두 손 모으고 눈 감고 기도드리심으로 우리 신성교회 아동부 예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 하나님, 정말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이렇게 주님 앞에 나와서 예배를 드리고 또 영광을 돌릴 수 있도록 허락하심을 감사합니다. 주님, 우리 아동부 친구들이 이 예배를 통해서 주님의 사랑이 얼마나 큰지 또 주님께 받은 은혜가 얼마나 큰지 잘 깨닫게 하시며 항상 감사하고 또 영광을 돌리기 위해 노력하는 이 복된 신성교회 아동부 친구들이 될 수 있게 인도해 주세요. 마치는 시간까지 우리와 함께 하여 주시며 우리의 이 예배를 주님께서 기쁘게 받아주시기를 소망합니다. 항상 우리와 함께 계시는 주님께 감사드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온 땅이여 주님을 찬양하여라. 그의 이름 영광을 찬양하여라. 온 땅이여 주님을 경배하여라. 주의 크신 이름을 노래하여라. 세상을 만드시고 다스리시는 그분은 여호와 나의 하나님. 춤을 추고 노래하네. 손뼉치며 하나님을 찬양해. 나의 구원 나의 기쁨 나의 소망 하나님만 예배하네. 온 땅이여 주님을 찬양하여라. 그의 이름 영광을 찬양하여라. 온 땅이여 주님을 경배하여라. 주의 크신 이름을 노래하여라. 세상을 만드시고 다스리시는 그분은 여호와 나의 하나님. 춤을 추고 노래하네. 손뼉치며 하나님을 찬양해. 나의 구원 나의 기쁨 나의 소망 하나님만 예배하네. 춤을 추고 노래하네. 손뼉치며 하나님을 찬양해. 나의 구원 나의 기쁨 나의 소망 하나님만 예배하네. 세상을 사랑하사 아들을 주신 그분은 여호와 나의 하나님. 춤을 추고 노래하네. 손뼉치며 하나님을 찬양해. 나의 구원 나의 기쁨 나의 소망 하나님만 예배하네. 춤을 추고 노래하네. 손뼉치며 하나님을 찬양해. 나의 구원 나의 기쁨 나의 소망 하나님만 예배하네. 춤을 추고 노래하네. 손뼉치며 하나님을 찬양해. 나의 구원 나의 기쁨 나의 소망 하나님만 예배하네.
예수님 십자가 못 박힌 손과 발 나 사랑합니다. 거룩한 피 의지하여 온 마음에 예배해요. 십자가 그 보혈 나를 위해 흘렸네. 십자가 그 보혈 모든 죄 씻었네. 사랑합니다. 나의 예수님 영원히 찬양드립니다. 예수님 십자가 못 박힌 나 사랑합니다. 거룩한 피 의지하여 온 마음에 예배해요. 십자가 그 보혈 나를 위해 흘렸네. 십자가 그 보혈 모든 죄 씻었네. 사랑합니다. 나의 예수님 영원히 찬양드립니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하나님께 기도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친구들, 우리 말씀을 읽기 전에요, 간단한 영상 하나만 보고 갈게요. 여러분들은 이 영상을 보고 무슨 생각이 드셨나요? 골키퍼가요, 골을 막은 줄 알고 막 좋아하다가 결국에는 어이없게 골을 먹히는 영상이었는데요. 이 영상을 통해서요, 우리가 얻을 수 있는 한 가지 교훈이 있어요. 바로 방심은 금물이다. No bajar la guardia. Estamos atentos. 골키퍼가 방심하지 않고 끝까지 공을 받더라면요, 골을 먹히지 않았을 거예요. 방심하지 말자. No bajar la guardia 라는 말은요, 오늘 나눌 말씀과요, 아주 연결되어 있어요. 이 말을 잘 기억하면서 전도사님의 설교를 들으시기를 바래요.
자, 이제 성경 말씀을 찾아볼 건데요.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요, 열왕기상 11장 6절 말씀입니다. La palabra de hoy es Primer Reyes, capítulo 11, versículo 6. 자, 친구들 다 찾으신 줄 알고 전도사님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솔로몬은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했습니다. 그는 자기 아버지 다윗과는 달리 여호와를 온전히 따르지 않았습니다. 아멘. De este modo, Salomón hizo lo malo a los ojos del Señor. Se negó a seguir al Señor en forma total y absoluta, como había hecho David, su padre. 아멘. 자, 친구들, 하나님께서요, 정말 정말 싫어하는 일이 하나 있어요. 그것은 무엇일까요? 바로 다른 신을 섬기는 우상 숭배를 하는 일인데요. 하나님께서 우상 숭배를 싫어하시는 이유는요, 우상 숭배를 한다는 것은 하나님을 온전히 의지하지 않는다는 의미이기 때문이지요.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라면 오직 하나님만을 섬기며 의지해야 돼요. 하나님께서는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 말고는 다른 신을 섬기지 말라고 말씀하셨으며 우상을 숭배하면 벌을 내리시겠다고 하셨어요. 자, 실제로 애굽을 나와 광야 생활을 하던 이스라엘 백성들 중에서 우상 숭배를 했던 사람들은요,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하는 벌을 받았고요. 사사들이 다스리던 시대에는요, 이스라엘 사람들이 하나님을 잊고 우상 숭배를 할 때마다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적의 손에 넘기셔서 고통받게 하셨어요. 이렇듯 이스라엘의 역사만 봐도 우상 숭배는 하나님께서 싫어하시는 죄이며 하나님의 벌을 받게 된다는 것을 알 수 있어요. 이스라엘의 역사를 아는 사람이 우상 숭배를 하게 되면은 조금 어리석은 사람처럼 보이지요. 그런데 이스라엘의 가장 지혜로웠던 솔로몬 왕이 어리석게도 우상 숭배를 하는 죄를 저지르게 돼요. 성전을 지은 후 솔로몬은요, 하나님께 정말 많은 복을 받았어요. 솔로몬은 이스라엘을 아주 강한 나라로 만들었고, 솔로몬은 많은 나라의 부러움을 사는 아주 부자인 왕이 되었지요.
이렇게 솔로몬은 좋은 시절, 전성기를 보내고 있었어요. 이렇게 좋은 시절을 보내고 있는 솔로몬에게 죄의 유혹이 은밀하게 아주 조용하게 다가오는데요. 솔로몬은요, 이 주변 나라들과 친하게 지내기 위해 여러 나라에서 아내를 얻었어요. 이때 솔로몬은 무려 700명의 왕비와 300명의 첩을 곁에 두었지요. 사실 하나님께서는요, 다른 나라 사람들과 결혼하지 말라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경고하신 적이 있어요. 왜냐하면 그 사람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유혹해서 우상을 섬기게 만들 수 있었기 때문이에요. 하지만 솔로몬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았어요. 결국 나이가 든 솔로몬은 그의 아내들에게 넘어가 다른 나라의 신들을 섬기게 되었고 많은 우상들을 이스라엘에 들어오게 만들었어요. 이뿐만 아니라 이방 신들에게 예배를 드리기 위해 산당을 지어주기도 했지요. 하나님께서는요, 무려 2번이나 솔로몬에게 나타나셔서 다른 신을 섬기지 말라고 경고하셨어요. 하지만 솔로몬은 하나님의 말씀에 따르지 않았지요. 결국 화가 나신 하나님께서는 솔로몬에게 이스라엘에 큰 벌이 있을 것이라고 말씀하셨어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내리신 벌은 바로 이스라엘을 두 개의 나라로 나누는 것이었어요. 두 개의 나라로 분열시키는 것이었지요. 마치 지금의 한국처럼 말이에요. 나라가 두 개로 나뉘어지면은요, 나라의 힘이 나눠지며 결국에는 약해져요. 결국 두 개의 나라로 나뉘어진 이스라엘은 약해지게 되어 다른 나라의 공격으로 인해 많은 고통을 받게 되었지요. 처음에 솔로몬은요, 하나님께서 주신 지혜로 이스라엘을 아주 지혜롭게 잘 다스리고 있었어요. 또한 성전을 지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한 의로운 왕이었지요. 하나님께서는 솔로몬에게 복을 내리셨고 솔로몬은 부와 명예를 얻게 되었어요.
그런데 이렇게 좋은 시절을 보내고 있는 솔로몬에게 죄가 몰래 아주 조용하게 은밀하게 다가왔어요. 결국 솔로몬은 죄의 유혹에 이기지 못하고 우상 숭배라는 죄를 저질러 하나님의 벌을 받게 되었지요. 우리는 이 이야기를 통해서 죄는 항상 우리가 모르게 다가온다는 것을 알 수 있어요. 죄는 항상 여러분 주위에 있다가 여러분들이 방심하고 있는 사이에 몰래 들어와요. 우리는요, 우리도 모르게 죄를 저지를 수도 있지요. 자, 그래서 우리는 죄의 유혹에 넘어가지 않게 전도사님이 처음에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방심하지 말아야 돼요. 우리가 언제든지 죄를 저지를 수 있다는 것을 명심하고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과 기도로 무장해서 죄의 유혹을 이겨내야 하지요. 전도사님은 우리 신성교회 아동부 친구들이 죄를 이겨내기 위해 방심하지 않고 항상 말씀과 기도로 무장하는 믿음의 자녀가 되시기를 바래요. 죄가 언제든지 우리에게 들어올 수 있다는 것을 명심하고 이겨내는 복된 우리 신성교회 아동부 친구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우리가 솔로몬의 이야기를 통해서 죄는 항상 우리 곁에 맴돈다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우리가 죄의 침투에 방심하지 않고 항상 말씀과 기도로 무장해서 죄의 유혹을 이겨내는 복된 믿음의 자녀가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도와주세요. 우리가 다른 것을 의지하지 않고 오직 하나님만을 의지하며 살아가는 믿음의 사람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언제나 우리에게 은혜를 내려주시는 주님께 감사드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함께 주님 가르쳐주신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